식사하시겠네요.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리스도를 닮기 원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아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권 영적 생활에 유익한 권고 22장 인간의 비참함에 관하여. 그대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로 자신을 돌이키지 않는 한 비참함은 면할 수 없다. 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성사되지 않았다고 해서 괴로워하는가? 자신의 소원대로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는 자가 어디 있는가? 나도 아니요, 그대도 아니요, 지구상에 있는 어느 누구도 아니다. 왕이든 주교이든 환난과 갈등을 전혀 겪지 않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러면 최상의 환경에 처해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 고난을 당할 수 있는 사람이다. 연약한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한다. 보라, 저런 사람은 얼마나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가. 그는 얼마나 부유하고 권력과 위엄이 넘치는 위대한 인물인가. 그러나 눈을 들어 하늘나라의 부유함을 바라보라. 그리하면 이 세상의 모든 보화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리라. 그 보화들은 매우 불안정하며 부담스럽다. 그것들을 소유하면 불안과 두려움이 끊이지 않기 때문이다. 인간의 행복은 일시적인 세상 재물을 많이 소유하는 데 있지 않다. 재물은 적당히 있으면 충분하다. 사실 지구상에 사는 것 그 자체가 비참합니다. 사람이 신령해지기를 갈망하면 할수록 현세의 삶은 그에게 더욱 쓰디쓴 것이 된다. 왜냐하면 인간 타락의 허물들이 그에게 더욱 선명히, 더욱 절실히 드러나 보이기 때문이다. 먹고 마시는 것, 자고 깨는 것, 일하고 쉬는 것, 그 외에 다른 본연적 필요에 굴복하는 것들은 모든 죄에서 기꺼이 해방되기를 바라는 신앙인에게는 의심의 여지 없이 크나큰 불행이요 고통이다. 오늘의 본문이었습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비참한 것이 죽음입니다. 전 영상에서도 나누었지만 사람이 이렇게 비참하게 된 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음으로 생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가 있는 인간이 다가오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죽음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죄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죽음을 일시적으로나마 피하려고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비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고난과 환난을 피하기 위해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지만 그것들이 고난과 죽음을 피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이 있으면 질병 가운데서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일시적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국에 다가오는 죽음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사람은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몸이 아플 때는 의사를 의지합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는 변호사를 의지합니다. 그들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한계적인 것까지 밖에는 도움을 줄 수 없습니다. 의사의 한계가 있어서 의사가 병을 고칠 수 없을 때 이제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의사의 도움은 끝난 것입니다. 변호사가 말을 하기를 저는 할 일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끝입니다. 사람의 도움은 궁극적인 고난과 죽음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런 질병과 고난 중에도 물질과 명예, 권력에만 마음이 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이 죽음으로부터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인간을 더 비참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자신의 비참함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며 이 비참하고 타락한 생활을 하는 자에게는 더 큰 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비록 노동이나 구걸을 통해 근근히 필요한 것들을 얻지만 만약 이 세상에서 항상 살 수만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 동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사람은 질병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인간이 비참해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기를 바랍니다. 다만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비참하다고 이 세상을 떠나 죽으라 자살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비참한 인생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왜 해결 방법이 있는데 비참한 생활에서 근근전전 하는 것이죠. 비참한 이 세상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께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 오면 비록 세상에 고통이 있고 비참한 생활이 있어도 그 가운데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내려놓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여러분에게는 이 세상에서는 평안을 얻을 수 있고 죽음 후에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25편 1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비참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인식하고 속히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주님과 꼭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복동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Bless you!